안녕하세요, 권PD입니다. 오늘은 경북 봉화에 있는 저희 집 권진사댁의 겨울 모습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집은 1880년경에 지어졌고요. 현재 저희 부모님이 거주하고 계십니다. 고택 체험을 원하신다면 숙박하실 수도 있으세요. 미음자 구조의 안쪽 중정입니다. 좌측은 고방, 정면과 우측은 방입니다. 서실로 사용되었던 감계헌이라는 독채 건물입니다. 숙박도 가능합니다. 우측에 보이는 방 세 칸이 큰 사랑방이고요. 가운데 큰 문이 대청마루, 좌측 코너에 누마루가 있습니다. 이 담은 안채와 바깥 사랑채를 구분하는 담인데요. 남자들은 이 담을 넘어가는 일이 거의 없었다고 하네요. 올 가을에 옮겨 심은 주목나무는 크리스마스 트리로 쓸 예정입니다. 지붕 보수 공사를 하면서 서까래가 새 것이 되었습니다. 누마루 옆에 있는 작은 사랑방입니다. 저 은행나무는 노란색으로 모두 물들면 다음날 전부 떨어져 버립니다. 저희 집의 시그니처 나무 단풍나무입니다. 올가을엔 또다시 붉게 물들 겁니다. 아궁이에 군불을 떼면 뜨끈한 아랫목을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저울추와 자물쇠. 저희 집은 관광공사에서 선정한 명품 고택입니다.
차례 준비를 끝내고 울진으로 바람 쐬러 갑니다. 봉화에서 울진까지는 차로 1시간 정도 걸리네요. 겨울바다는 오랜만인데 바닷물이 아주 맑고 바람도 시원합니다. 저희 아버지 단골 횟집에서 메뉴판에 없는 새꼬시를 인당 2만 원에 푸짐하게 먹었습니다.
매운탕 마지막에 나오는데.
인심 좋은 주인 아주머니께 말린 생선도 받았습니다. 다음엔 어디서 만날까요?